네, 반갑습니다. 감정평가사 겸 행정사 박상현입니다. 오늘은 영업손실보상 중에서 흔히 발생하지는 않는 특수한 케이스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흔히 발생하지는 않지만은 도로개설 사업이나 선화지, 철도 같이 선형으로 쭉 뻗은 사업에서는 매우 자주 일어나고 있는 문제인데, 영업장 전체가 아니라 일부만 그 도로개설 사업으로 딱 편입돼서 일부만 나가는 경우에 이에 대한 영업보상을 어떻게 처리할지에 관한 문제에 대해서 오늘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제가 감정평가 현업을 하면서 또는 행정사 실무를 하면서 도로개설 사업에서 영업장이 일부만 편입되는 경우를 매우 자주 접하게 됩니다. 이 경우에 일단 시청이나 조합 같은 사업 시행자가 정상적인 휴업손실보상으로 보아서 최대 4개월치 영업이익에 대한 보상을 해주는 것으로 결정을 하면은 크게 문제가 발생 안 하겠죠. 근데 문제는 편입되는 부분의 물건에 대한 이전비만 딱 보상하겠다. 이렇게 결정을 이렇게 하게 되면은 수용당하는 영업권자 입장에서는 무슨 말이냐, 나도 다른 영업권자처럼 정상적으로 4개월치 휴업 손실에 대한 보상을 해달라라는 분쟁이 발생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리고 토지보상법 시행규칙 제45조에 의하면은 영업손실보상 대상인 영업은 사업인정 고시 전부터 적법한 장소에서 인적 물적 시설을 갖추고 계속적으로 영업을 하고 있어야 되면서 인허가가 필요한 경우에는 이를 받아가지고 영업을 하고 있어야 하는 요건을 전부 다 갖추고 실제로 휴업이 필요한 경우에 보상 대상이 영업손실보상 대상이 되는 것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규정을 실제 적용하면서 발생한 구체적인 사례에 대한 국토부 질의회신을 보면은 영업장이 당해 공익사업에 편입되었더라도 영업의 성질상 휴업하지 아니하고 다른 장소에 이전해서 계속적으로 당해 영업이 가능한 경우에는 영업손실보상이 되지 아니한다라고 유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질의회신은 영업장이 전체 수용되는 경우에 영업의 성질상 일반 사물을 보는 사무실이나 물품 창고같이 이전을 해서 그냥 곧바로 그 자리에서 영업을 할 수 있는 경우에 이전비만을 보상해야 한다라는 그러한 유권 해석입니다만은 영업장이 일부 이전의 경우에도 바로 적용이 되는 유권 해석일 수가 있습니다. 즉 말하자면 영업장이 일부만 편입이 되더라도 그 일부 편입되는 부분에 실질적인 이전하는 이전 기간 동안 그 영업의 성격상 전체 휴업이 일부가 아니라 전체 휴업이 필요하다고 판단되면은 휴업손실보상이 되고, 이전하는 기간 동안에 영업의 본체는 지속적으로 그 상관없이 피해 안 받고 영업이 가능하다라고 판단될 경우에는 영업손실보상 대상이 없이 되지 아니하고 이전비만 보상해도 된다라는 해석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결국 영업장의 일부 편입에 따라서 실제 휴업이 발생을 함에도 불구하고 이전비만의 보상 대상으로 판정이 된 경우에 실제 휴업이 발생하는 사안이라는 것을 사업시행자한테 소명을 해서 휴업손실보상 대상으로 변경을 유도를 해야 될 것이고, plan B로는 이게 안 되면 plan B로는 최대 4개월까지는 아니라도 그 이내에서 최소한 이 정도의 휴업은 어쩔 수 없이 발생한다라는 일종의 절충점을 사업시행자하고 함께 머리를 맞대고 협의를 해야 됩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뭐 공문 처리를 하거나 민원 제기를 정식으로 하거나 함에 있어가지고 공문 처리를 함에 있어서 법령을 적용하는 것이나 뭐 민원을 제기하는 루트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감정평가나 수용에 관한 경험이 풍부한 행정사의 조력을 받으면 매우 유용할 것으로 제 경험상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간혹 현장에 평가하러 나오는 평가사님들한테 이거 이전비 대상이 아닌데 어떻게 뭐 이렇게 이전비만 보상하느냐, 휴업보상 해달라라고 강하게 어필하시는 분이 있는데, 다음 감정평가 실무 기준에 보면 답이 나와 있습니다. 실무 기준에 보면은 감정평가사는 영업보상 대상은 철저하게 사업시행자가 제시한 것만을 보고할 수밖에 없음을 알 수 있고, 휴업 등의 구분 역시 사업시행자의 의뢰 내용에 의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결국 이러한 문제가 발생하면은 사업시행자와의 협의를 통해 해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상 감정평가사 겸 행정사 박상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